네, 오늘은 누가복음 22장 54절부터 71절까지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십자가 앞에서 나의 실체가 드러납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위해서 죽겠다고 호언장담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유다의 배신으로 이 대제사장에게 체포당하시자 54절을 보면 예수를 잡아끌고 대제사장의 집으로 들어갈 때 베드로가 멀찍이 따라가니라. 어느 순간 베드로가 예수님을 멀찍이 따라갑니다. 내게 당장 이익이 되고 욕심을 채울 수 있을 때는 예수님을 간절하게 부르짖다가 십자가를 지러 가시는 예수님과는 점점 멀어집니다. 여러분은 십자가의 길과 가까워지고 있습니까? 아니면 점점 멀어지고 있습니까? 이런 베드로에게 한 여종이 당신은 예수님과 함께 있는 사람이 아닌지 물어봅니다. 57절을 보면 베드로는 내가 그를 알지 못하노라 라고 말하며 부인합니다. 58절에는 나는 아니로다 하며 부인합니다. 59절에는 네가 하는 말을 알지 못하노라 하며 부인합니다. 예수님은 베드로가 이미 부인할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61절을 보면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예수님은 다 알고 계셨습니다. 베드로는 십자가 앞에서 그 자신의 실체가 어떠한 존재였는지를 다 드러난 거죠. 여러분, 예수님이 왜 십자가를 지셨습니까? 이렇게 하나님과 점점 멀어지고 예수를 부인하는 우리들 때문입니다. 감정적으로 십자가를 따라갈 수 없습니다. 내 노력으로 십자가를 따라갈 수 없습니다. 베드로처럼 예수님과 점점 멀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멀어지는 우리에게는 소망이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대가를 치르십니다. 63절을 보면 지키는 사람들이 예수를 희롱하고 때리며, 예수님이 그런 우리를 위해서 살리시기 위한 대가를 치르시는데 희롱하고 매를 맞고, 65절을 보면 어떤 사람은 욕을 하고, 66절을 보면 죄 없으신 그 예수님이 대제사장과 장로와 서기관에서 신문을 당하십니다. 우리가 이 고난주간을 지나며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어떤 대가를 치르셨는지를 묵상합시다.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어떤 곤욕을 당하셨는지, 왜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희생을 당하셨는지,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입니다. 끊임없이 예수님을 부인하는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께서 저를 살리시려 담당히 죽음의 길로 가셨으니 저도 당당히 주님을 시인하며 살겠습니다. 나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나를 위해서 곤욕을 당하신 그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예수님과 점점 멀어지는 자가 아니라 예수님을, 이 십자가를 지신 그 예수님을 더욱더 따라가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